여기는 경북 읍천에 있는 어, 주상절리 전망대 올라왔습니다. 온걸음 요 유튜브에 올리려고 제가 지금 동영상을 찍고 있거든요. 예. 뭐, 요 바다로 보면, 와, 나 이거는 이제 처음 올라와 보거든요. 아이고, 너무 멋지네요. 어, 요거 지을 때 보고 올라오기는 처음입니다. 와, 멋지다. 보이십니까? 여기가 읍천에 있는, 있는 경북 읍천에 있는 주상절리입니다. 여는 소재지로는 경주시에 들어가지만은 요 읍천이라는 곳이거든요. 야, 너무 좋죠. 와, 어, 멋지네.
주상절리.
예, 여기 주상절리입니다, 여러분. 요 경주시 읍천에 있는 주상절리인데, 요, 요 양남면에 들어가요.
양남면. 어.
어, 아, 요 읍천이던데.
그러니까 이- 그거 양남 주상절리라고 하는 거야.
아, 양남 주상절리랍니다. 나는 읍천인 줄 알았더니. 아, 이쁘죠?
너무 멋있어, 바위가.
너무 이쁘죠?
부채바위예요, 부채바위.
완전 부채살처럼 뭐 부채 피어난 거매로 그렇네요. 아이고, 이쁘다. 너무 이쁘입니다. 날씨도 좋고, 어, 내가 좋아하는 신부장님하고 같이 와가 더 좋네요.
오늘 바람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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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불어가지고 파도가 일렁이고
어, 그렇네. 파도가 있는데 요거 전망대 올라와는 소리는 안 나지만 한번 보세요. 너무 멋지죠? 아, 너무 괜찮네요. 음. 자,
바다 바다 해초도
저 항도 보이시죠? 예. 전망대 지을 때 오보고는 전망대는 처음 올라와 보는데 너무 좋네요. 오늘은 너무 잘 온 것 같습니다. 예. 자, 서울 경기지에 계시는 분들, 여기 경북 경주시에 속한 양남 주상절리입니다. 주상절리인데 너무 멋집니다. 전망대 올라오니까 사방팔방이 환하게 다 보이고 너무 괜찮네요. 음.
예, 요것으로 마칠게요. 감사합니다.